편입을 떠올리시는 분들 대부분은 자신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높은 인서울대학을 목표하십니다. 편입이라는 제도는 수능보다는 더 높은 네임드에 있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기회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인문계열은 편입영어, 자연계열은 수학영어 등의 난이도 높은 편입시험을 봐야 되고, 이 편입시험은 대학 수준의 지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험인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편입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직장을 다니거나 학교를 병행하시면서 편입을 준비하시기 때문에 이 편입시험을 제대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다소 제한적이라는 사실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하루 2시간에서 3시간만 꾸준히 하면 고득점이 가능한 토익 점수로 편입할 수 있는 대학과 그 비법을 다 공개하려고 합니다. 편입은 크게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으로 나눠지고, 시험 과목은 보통 인문 상경 계열 기준으로 편입 영어와 토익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편입 영어 시험은 1년에 단 한 번밖에 없고요. 토익은 매달 2번에서 3번 정도나 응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점수를 높이기에 아주 용이하고, 또 편입 영어 시험보다는 난이도도 낮기 때문에 특히 영어 베이스가 없으신 분들한테도 기회가 열려 있다는 점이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즉 편입 자체를 토익으로 준비하게 되면 실패 확률을 현저히 줄일 수 있는 전략적인 루트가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저의 한 학습자님은 작년에 직장을 다니면서 토익만으로 편입을 지원해서 성신여대와 상명대에 최종 합격했고 상명대에 진학을 했습니다. 이 학습자님의 준비 전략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간단합니다. 먼저 2개월 정도를 짧게 잡고 하루에 2시간씩 주 5일 정도를 교재와 인강만으로 토익 공부를 했고요. 첫 시험 때 500점대가 나오고 충격을 받게 됩니다. 생각보다 점수가 낮게 나와서 좌절했지만 앞으로 10개월이라는 기간이 남았었기 때문에 하루 순공부 시간을 조금 더 늘리고 대신 주말은 쉬자라는 계획으로 토익 공부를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조금씩 점수가 오르더니 800점대를 돌파하게 되었어요. 800점대에 돌파하고 나서부터는 시험이 있을 때마다 계속 응시를 했고 결국 900점대를 넘겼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분은 특히 인문계보다는 상대적으로 토익 점수 커트라인이 낮은 자연계열로 지원해서 합격 확률을 높이는 비동일계 전략까지 가져갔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상세하게 상담을 통해서 컨설팅 해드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그렇다면 토익으로 편입에 성공할 수 있는 대학, 현실적으로 어디가 있을까요? 실제 커트라인과 전형 정보를 간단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상명대 인문계는 토익이 900점대 이상 나와줘야 되고, 자연계는 800점대 커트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성신여대 인문계는 거의 만점 가까이 받아야 되고, 자연계 역시도 최소 960점 이상 보고 있어요. 동덕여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 편입 기준 최소 950점, 그리고 홍익대 세종 같은 경우에는 토익 평균 900점대 이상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필답고사도 보지 않는데 토익 점수 하나로만 판가름이 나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토익 점수를 잘 준비해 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외에 면접이나 성적 등은 필수로 준비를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면접, 자기소개서, 전공 선택, 그리고 성적까지 준비를 해 가신다면 토익만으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학에 갈 수 있으니까 어떤 대학을 목표로 하실지부터 정하시죠. 지금 만약 고3이시라면 수능에 최선을 다하셔야 되겠지만 수능을 보시고 나서 그 이후에 공백기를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토익 기초부터 한번 쌓아보세요. 또는 지금 대학에 다니고 있다면 성적 관리는 1학년 때부터 해야 됩니다. 성적 잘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시고 중간중간 토익 점수를 꼭 관리를 해주세요. 편입은 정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또 다른 기회이기 때문에 얼만큼 내가 인지하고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토익 점수 하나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방향과 폭이 완전 달라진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입에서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은 편입시험을 보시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많은 상위권 대학들은 편입시험을 보고 있고 그 자체적인 편입시험은 난이도가 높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편입시험은 재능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입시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할애하시고 집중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환경과 여건이 더 중요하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내가 직장과 혹은 학교를 다니면서 병행해야 한다면 그러한 여건이 충분하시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랬을 때 가장 현실적인 대안은 토익과 성적 두 가지로만 지원을 하시는 방법입니다. 이와 관련돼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코치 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